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국산 신차 구입 평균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고급 차량만이 아닌 전체 국산차 평균 가격이 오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올해 출시되는 국산차 중 관심도가 가장 높은 차종인 신형 팰리세이드의 경우 카니발 하이브리드나 소렌토 하이브리드보다 상급 스펙을 갖출 것을 고려하면 예상 가격을 사천만 원 후반대에서 육천만 원대, 옵션에 따라서는 칠천만 원에 육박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있습니다. 이십사년 유월 국산차 판매 순위를 보실까요? 국산차 베스트 텐 안에 예상외의 차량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입니다. 예상외인 이유는 차량이 아쉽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페리를 거치면서 더 완벽한 모습으로 돌아온 지브이칠십, 디자인, 성능 등 다양한 면에서 호평받고 있기에 잘 팔리는 차량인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죠. 다만 차량 가격이 옵션 포함 시 칠천만 원 전후이기에 이십사년 유월 기준 현대 투싼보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 많이 팔린 점이 놀랍다는 것입니다. 무려 한 달 동안 사천육백구십삼 대를 판매하며 국산차 베스트 텐 안에 들었습니다. 참고로 국산 인기 차종은 잔존가치가 높기 때문에 장기 렌트 견적 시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지브이칠십, 소렌토 등 인기 국산 차량의 장기 렌트 견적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브이칠십의 판매량에서 보듯 육, 칠천만 원대 차량의 수요도 그만큼 늘어났다는 것인데요. 일시불이나 리스, 할부로 차량 구입을 계획 중이시라면 수입차에서도 칠천만 원대 가격에 생각보다 매력적인 차량들이 많습니다. 출고가는 팔, 구천만 원대라도 치열한 경쟁으로 인한 파격적인 프로모션 때문에 실구입가가 칠천만 원대인 모델들이 많은 것인데요. 지브이칠십과도 경쟁이 가능한 에스유브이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할인을 적용하여 칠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열 가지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량은 링컨 노틸러스입니다. 포드와 링컨의 경우는 최근 지속적으로 프로모션을 올리며 판매량을 늘리고 있는데요. 노틸러스 리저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칠백사십만 원이지만 약 오 점 이 퍼센트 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이백만 원 내려갔습니다. 노틸러스의 경우 국내 인지도는 높지 않지만 벌써 삼 세대 모델입니다. 특히나 이번 모델은 디자인적인 특징이 많은 모델인데요. 동급에서 유일하게 사십팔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를 적용한 점이 실내 탑승 시 압도적인 느낌을 줍니다. 다만 국내 모델 기준 내비게이션 구동은 십일 점 일 인치 센터 모니터로만 가능해 다양한 기능 구현 및 활용성이 떨어지는 점은 아쉽습니다. 대신 링컨의 자랑인 스물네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퍼펙트 포지션 시트와 스물여덟 개의 스피커를 자랑하는 레벨 울티마 쓰리디 오디오가 탑재된 점은 동급 차량 대비 강점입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영 터보 가솔린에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대 출력 이백오십이 마력에 최대 토크 삼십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합니다. 가속 성능이나 코너링 성능 등은 평범한 수준이지만 동급에서 가장 큰 차체와 옵션 구성 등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칠천만 원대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링컨 노틸러스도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칠천만 원대 수입차 두 번째 모델의 주인공은 지프 그랜드 체로키 포바이이 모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포바이이 리미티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사백사십만 원이지만 무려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이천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지난달과 실구입가 변동은 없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칠천만 원대 차량 중 유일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일 회 충전 시 삼십삼 킬로미터의 거리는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퇴근 거리가 짧다면 유류비를 상당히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내가 사는 아파트나 주택에 완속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다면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칠천만 원대 수입차 세 번째 차량도 에스유브이입니다. 바로 비엠더블유 엑스포인데요. 엑스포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스타일리시한 쿠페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에는 엑스식스, 엑스포, 엑스투 이렇게 세 가지 쿠페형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경쟁사 중에 가장 많은 쿠페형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데요. 엑스포의 경우는 이천십팔 년 등장한 이 세대 모델로 현재 국내에 판매되는 모델은 이십일 년 페리된 모델입니다. 엑스포 엑스드라이브 이십아이 M 스포츠 프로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이백육십만 원이지만 십 점 구 퍼센트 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삼십만 원 올라갔습니다. 이십아이 X라인의 경우는 육천만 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한데요. 이십아이 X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이백십만 원이지만 비엠더블유 금융이용 시 십 점 일 퍼센트 칠백삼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엑스쓰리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에 엑스식스에 비해 작은 차체를 가지고 있지만 스타일리시한 모습은 전혀 부족함이 없는데요. 실구입가 또한 일억 원을 넘어가는 엑스식스는 드림 카에 가깝다면 육천사백만 원대 구입 가능한 엑스포는 국산 인기 모델인 지브이칠십과 비교해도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엑스쓰리가 풀 체인지 모델을 공개하면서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것과 달리 엑스포는 후속 모델 없이 단종된다는 점입니다. 엑스투가 그 자리를 대신한다는 내용인데요. 하지만 차체 크기나 스타일적인 면에서 현행 엑스포의 매력도 크기 때문에 육천만 원대 구입 가능한 쿠페형 에스유브이 엑스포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칠천만 원대 수입차 네 번째 차량은 육 시리즈 그란투리스모입니다. 오월에도 비엠더블유에서 최신 모델이자 가장 인기 모델인 오 시리즈 다음으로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놀라움을 전해준 바 있는데요. 이십사 년 유월 수입차 판매량에서도 역시 비엠더블유 내에서 오 시리즈 다음으로 많이 판매되며 수입차 전체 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육이공 디 지티 럭셔리 피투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육백오십만 원이지만 십구 점 칠 퍼센트 천칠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만 원대 이하인 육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오백만 원 내려갔습니다. 육 시리즈 지티의 경우 오 지티 모델의 후속 모델인데요. 이름은 육 시리즈이지만 기존 오 지티처럼 칠 시리즈의 플랫폼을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오 시리즈와 여러가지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우선 오 미터가 넘는 전장과 삼 미터가 넘는 긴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칠 시리즈 이상의 실내 공간을 보여줍니다. 또한 후륜 서스펜션은 전트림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승차감이 뛰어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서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또한 오 시리즈와 달리 frameless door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fastback 형태로 해치가 크게 열리는 타입이고 이 열 폴딩을 하지 않아도 육백 리터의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파이브급 에스유브이 이상이 아니라면 육 지티가 비엠더블유 중 가장 큰 트렁크 공간을 자랑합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과 넓은 이 열 공간을 가지고 있어 패밀리카로서 어울리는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에스유브이처럼 전고나 최저지상고가 높지 않아 에스유브이 특유의 롤링이나 높은 승하차 포인트를 싫어하는 분들이라면 더 이상의 대안이 없을 정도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육 지티만의 매력이 크다는 점도 있고 역대 최대치 프로모션으로 인해 칠 시리즈급 공간을 갖춘 육 지티를 칠천만 원 이하에 구입 가능하다는 점도 어필한 것으로 보입니다. 육이공 디 모델은 이 점 영 사 기통 디젤 모델로 최고 출력은 백구십 마력으로 평범하지만 디젤답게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높은 토크를 바탕으로 제로 백 칠 점 구 초의 무난한 성능을 발휘하고 고속연비 십오 점 오, 복합연비 십삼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로 오 미터가 넘는 대형급 차량으로는 상당히 좋은 연비를 보여줍니다. 육 지티는 마음에 들지만 디젤 차량은 기피하는 분들이라면 가솔린 모델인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지티 럭셔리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오백오십만 원이지만 비엠더블유 금융 이용 시 십칠 점 팔 퍼센트 천팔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이백만 원 상승했습니다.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지티 럭셔리 피원은 우선 비엠더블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직렬 육 기통 트윈 파워 터보 가솔린 엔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육 기통 터보 엔진답게 가솔린이지만 디젤 엔진과 동일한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높은 토크를 발휘하고 최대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제로백은 큰 덩치에도 불구하고 육 점 사 초로 치열한 가속감을 보여줍니다. 사륜구동 적용으로 다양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직렬 육 기통 적용으로 비엠더블유 특유의 부드러운 회전 질감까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유류비에 대해 크게 부담이 없으시다면 칠천만 원대 구입 가능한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칠천만 원대 수입차 다섯 번째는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입니다. 출고가는 팔천사백이십만 원이지만 팔 점 구 퍼센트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백만 원 내려갔습니다. 실구입가가 앞서 소개드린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와 백팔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넓은 이 열 공간, 활용성 높은 트렁크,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직렬 육 기통 엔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육삼공 아이를 추천드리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적용, Iconic Glow, Interaction Bar, 신형 인터페이스 등 비엠더블유 최신 차량의 특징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오삼공 아이를 추천드립니다. 같은 삼십아이지만 육삼공 아이와 powertrain 구성이 다릅니다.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육 기통은 아니지만 오이공 아이 대비 출력과 토크를 높여 육 기통 엔진과 동일한 최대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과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 육 점 일 초의 빠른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직렬 육 기통의 부드러운 회전 질감은 따라가기 어렵겠지만 스펙상으로는 전혀 떨어지는 부분이 없죠. 육 지티 대비 할인율이 적긴 하지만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인기 있고 가장 최신 차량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모델은 바로 비엠더블유 아이포입니다. 고성능 전기차인 아이포 엠오십 그랑쿠페 피쓰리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사백구십만 원이지만 보조금 포함 무려 십팔 점 오 퍼센트 천오백칠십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구백십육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백오십만 원이 내려가 칠천만 원 이하로 구입 가능한 고성능 전기차에 등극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모델 중 가장 저렴한 가격대에 구입이 가능하지만 성능은 반대로 가장 강력한 것이 특징입니다. 합산 출력 오백삼십육 마력을 발휘하는 듀얼 모터는 팔십일 점 일 킬로그램 포스미터라는 아주 높은 토크를 바탕으로 제로백은 삼 점 구 초를 기록합니다. 국내 인증 일 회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칠십팔 킬로미터로 무난한 수준이나 더블유엘티피 기준 오백십 킬로미터를 인증받았기 때문에 실제 운행 시 사백 킬로미터대 주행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이지만 비엠더블유다운 주행 밸런스와 날카로운 핸들링으로 강력한 모터 성능과 함께 운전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전기차 중 하나입니다. 출고가가 팔천오백만 원대로 높은 것이 단점이지만 현재 강력한 프로모션으로 인해 칠천만 원 이하의 구입이 가능한 만큼 이열의 좁은 헤드룸 등을 감안하고 주로 일, 이인 승차 환경이 많으며 고성능 전기차의 입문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전기차는 배터리가 충격에 취약한 점이 단점인데 유난히 낮은 최저 지상고로 인해 험한 도로 운행 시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 모델은 오늘 소개드리는 모델 중 유일한 로드스터 모델입니다. 바로 비엠더블유 지포인데요. 이십아이 S드라이브 엠에스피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사백오십만 원이지만 칠 점 사 퍼센트 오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이백만 원 올랐습니다. 사실상 비슷한 가격대에서 경쟁차가 없는 모델이죠. 박스터와 경쟁이 가능한 엠 사십아이 모델이 있기는 하지만 이십아이도 open airing 위주의 운전을 즐기신다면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칠천만 원대 예산으로 남다른 차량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칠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차량들로 오니 확실히 인기 차량에서도 강력한 powertrain을 적용한 모델 구입이 가능한데요. 이번 모델 또한 오 시리즈의 경쟁자로 고성능 powertrain을 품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주인공은 바로 아우디 에이식스인데요. 아우디 에이식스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오백오십칠만 원이지만 십칠 퍼센트 천육백이십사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구백삼십삼만 원입니다. 이 모델은 할인이 대폭 축소되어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가 오백칠십사만 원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오십 티디아이는 추천드리지 않고 대신 재고에 한해 높은 할인율이 적용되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출고가는 칠천육백팔십삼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칠백육십삼만 원입니다. 독일 프리미엄 중형 세단을 육천만 원 이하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최대 출력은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는 디젤답게 높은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은 칠 점 구 초로 무난한 수준입니다. 대신 연비가 상당한 것이 특징인데요. 고속연비가 무려 십칠 킬로미터 퍼 리터이고 복합연비는 십오 킬로미터로 고속 실연비는 이십 킬로미터도 쉽게 넘기는 차량입니다. 장거리 출장이나 장거리 여행이 잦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솔린 모델을 원하실 경우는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모델을 고려해보시고요. 출고가는 칠천팔백이십육만 원이지만 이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이백육십만 원입니다. 아우디는 일부 모델의 재고 소진에 따라 할인율이 지난달 대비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원하시는 모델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셔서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육 기통 디젤의 성능도 좋지만 최신 차량, 그것도 수입차 중 가장 인기 있는 E클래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이백 아방가르드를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기본 옵션이 많이 빠져있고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경쟁 차량 중 가장 화려한 인테리어와 부드러운 승차감, 그리고 브랜드 파워를 바탕으로 높은 잔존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경쟁 차량과 달리 할인율이 높지 않고 신청 시기에 따라 일부 대기를 하셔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삼백구십만 원이지만 삼 퍼센트 이백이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백칠십만 원입니다. 실구입가는 지난달 대비 이백만 원 올랐습니다. 참고로 이 이백 아방가르드는 사실상 E클래스의 기본형 모델이다 보니 영상에서 나오는 디지털 라이트, 발광 그릴 등 신형 E클래스의 특징적인 부분이나 사양들이 많이 빠져있기는 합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칠천만 원대 수입차 열 번째 모델은 지엘씨입니다. 이이공 디 포매팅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칠백구십만 원이지만 이 퍼센트 백오십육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육백삼십사만 원입니다. 실구입가는 지난달 대비 이백사십사만 원 올랐습니다. 현재 모델은 이십삼 년 칠월 출시된 이 세대 모델입니다. 이이공 디 기준 백구십칠 마력을 발휘하는 디젤 엔진의 스펙은 평범하지만 벤츠다운 화려한 인테리어와 준수한 외관 디자인으로 꾸준한 인기를 보이는 모델입니다. 별다른 프로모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입차 판매 오 위 안에 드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칠월은 벤츠 코리아의 할인 정책이 자리잡지 못해 할인율이 대폭 축소된 만큼 벤츠 모델을 고려 중이신 분들은 프로모션이 확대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린 칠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할인율 높은 수입 차량과 최근 인기가 높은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의 합리적인 장기 렌트 견적 등 어떻게 하면 좋은 조건에 신차를 구입할 수 있을지 고민이시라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전화주시면 내 상황에 맞는 차량 옵션 추천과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골라이프 송철이었습니다.